안녕하세요, 더프렌즈티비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crested gecko의 알을 관찰해보는 시간이에요. 우선 여기 보이는 이 아이가 알을 낳은 암컷입니다. 엄청 귀엽고 이쁘게 생겼죠? Crested gecko는 우리말로 속눈썹 도마뱀이라고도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쁜 속눈썹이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가 수컷입니다. 암수 구별 방법은 수컷은 이렇게 꼬리 아래쪽에 고환을 보시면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발전기가 와서 그런지 아주 어마어마하죠? 계속 보고 있으니 살짝 민망하기도 한데요. 자, 그럼 이제 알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Crested gecko의 알을 낳는 장소로도 쓰이는 습식 은신처는 여러 재료를 넣을 수 있지만 저희는 물 이끼로 채워주었어요. 물 이끼는 알에 잘 붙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두 개의 알을 낳았어요. 이제 이 알이 무정란인지 유정란인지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간편한 방법으로는 이렇게 핸드폰 플래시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플래시 위에 알을 올려놓으면 유정란은 보시는 것처럼 핵이 보입니다. 잘 보이시나요? 파충류의 알의 숨구멍은 핵이 있는 면에 있기 때문에 알이 뒤집어지면 숨을 쉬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핵의 위치를 알 수 있도록 이렇게 매직을 이용해 표시해줍니다. 그럼 두 번째 알도 확인해 볼까요? 두 번째 알의 핵이 훨씬 잘 보이네요. 두 번째 알도 마찬가지로 핵의 위치를 표시해줍니다. 그리고 알들은 이렇게 알통에 산란 날짜를 작성하여 보관합니다. 이십이 도에서 이십오 도의 적정 온도와 적정 습도 칠십 퍼센트를 맞춰줍니다. 인큐베이터 트레이 밑에는 코코피트가 깔려있어 습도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핵이 위로 가도록 인큐베이터에 알을 넣어주세요. 왼쪽부터 낳은 지 오래된 순서대로 알을 보관해 두었는데요. 확실히 크기 차이가 나는 게 보이시나요? 나온 지 오래된 알은 그만큼 크기가 큽니다. 다른 알들도 빛을 비춰볼게요. 보시는 것과 같이 낳은 지 두 달 정도 된 알은 빛이 통과하지 못합니다. 알 속에서 아이가 난황 흡수가 끝나고 부화가 임박한 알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음으로 한 달 정도 된 알을 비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정도 된 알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붉은 빛을 띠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아이가 잘 자라고 있다는 증거예요. 아까 보신 것처럼 막 낳은 알은 그 속이 잘 보이고 핵 부분만 동그랗고 붉게 확인이 됩니다. 이제 뚜껑을 닫아주고 날짜를 작성해줍니다. Crested gecko의 알은 약 두 달, 육십에서 칠십오 일 정도의 기간이 지난 후 태어난답니다. 온도가 높을수록 빨리 나오지만 그렇다고 너무 뜨겁게 해주면 안 되겠죠? 적정 온도를 유지해주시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 벽에 붙은 물방울을 핥아먹는 모습이 보이시나요? Crested gecko는 이렇게 벽에 물을 뿌려주시면 그것들을 알아서 핥아먹습니다. 하루 두 번 벽에 물방울이 맺힐 정도로만 뿌려주시는 것이 좋아요. 그렇다고 바닥에 고일 정도로 너무 습하게 뿌려주시면 몸에 곰팡이가 필 수도 있답니다. 그럼 이제 알을 낳느라 고생한 이 암컷 아이에게 mealworm에 영양제를 뿌리고 직접 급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 껍질을 만들기 위해 주로 칼슘을 많이 소모하기 때문에 알을 낳은 후에는 영양 보충이 아주 중요하답니다. 잘 먹어주어야 할 텐데요. 꼴딱꼴딱 잘 먹어주니 뿌듯하네요. mealworm 먹여주기 성공! Crested gecko들이 이렇게 케이지 위까지 올라와 먹이를 받아먹을 수 있는 이유는 발에 빨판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빨판은 선모라고 부르기도 해요. 이렇게 잘 달라붙게 작은 돌기도 있고 널쩍널쩍하게 생겼답니다. 어! 방금처럼 점프도 잘한다고요. 어? 그런데 왜 갑자기 카메라가 흔들리죠? 무슨 일이 있나요?
인큐베이터에 저건 뭐죠? 아깐 없던 것 같은데 빨리 열어볼까요? 과연 crested gecko의 알통에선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궁금하시다면 다음 영상에서 꼭 다시 만나요.